아, 이놈의 대맛고시게. 아, 진짜 형은 신내렸다.
다 전복입니까?
다 전복이에요, 백 퍼센트. 이거 제가 절반 딴 거예요.
근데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야, 이거 진짜 크다. 와, 이건 형. 와, 장난이네.
왜 밟어?
아, 몰랐어요. 야, 이렇게 큰 게 있을 줄 몰랐어. 슈퍼갱이네, 슈퍼갱. 갱갱갱, 갱갱. 아, 진짜 전복이 딱 그렇게 있다. 신기하다, 형. 주변에 전복이 계속 있단 얘기네, 그러면. 여기도 있다.
여기, 여기 좀 봐요.
어디? 어디요?
뒤에, 뒤쪽에.
뒤쪽에? 여기도 있어? 아, 진짜로? 자, 전복 하나 땄어. 그 다음에 어디? 여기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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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뒤편에.
뒤편에 두 개. 야, 두 개. 형님, 여기도 하나. 여기도 하나. 아, 작어. 아, 작다.
같은 것만 발견해요.
아, 작어, 작어.